오늘 읽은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신약 성경 중에서 편지가 많죠. 특별히 사도 바울이 쓴 편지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빌립보를 마게도냐의 첫 성이다 라고 했습니다. 현재는 그리스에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빌립보라는 말은 빌립에게 속한다 하는 뜻입니다. 빌립에게 속한다. 빌립보는 알렉산더 대왕 아시죠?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빌립 2세가 건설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빌립보는 아시아하고 로마를 잇는 주요 도로인 에그나티아 가도에 인접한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빌립보는 원래 마게도냐, 그러니까 알렉산더가 왕으로 있던 그 마게도냐에 속해 있다가 거기가 망하죠. 그리고 로마가 이제 세력을 넓히게 되면서 로마의 식민지가 됩니다. 그리고 빌립보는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 와서 많이 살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복음이 전파된 것은 바울과 실라가 선교 여행을 했기 때문인데요. 바울과 실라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부르는 것을 보게 되죠. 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얘기를 듣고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서 누굴 만나게 되냐면은 바로 루디아를 만납니다. 루디아는 두아디라에서 온 사람이었는데 목감을 파는 목감 장사였습니다. 루디아가 복음을 듣고 강권해가지고서 바울과 실라를 들어오게, 자기 집에 들어오게 하고요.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하게 하죠. 그리고 바울은 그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한 여자를 고쳐주게 됩니다. 하지만은 이 귀신 들린 여자를 고용해서 돈을 벌던 사람이 있었는데 귀신이 나가니까 돈을 더 이상 벌 수가 없게 되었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가지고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가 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갑자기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리고 쇠고랑이 풀어지게 됩니다. 지진이 났다라는 말씀을 읽고 제가 그 지역 이렇게 지도를 보니까 거기가 이렇게 판이 겹치는 지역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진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지역인 것 같아요.
옥문이 열리고 쇠고랑이 풀어지게 되니까 옥을 지키던 간수가 깜짝 놀래가지고서 자결하려고 합니다. 그때 바울이 말려가지고서 간수가 죽지 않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죠. 이때 유명한 말을 사도 바울이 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아주 유명한 말을 사도 바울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한 이 유명한 말은 무슨 설교 시간에 한 것이 아니라 전도하다가 실제 상황 가운데서 나온 말이에요. 그때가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선교 여행을 할 때였고, 그 후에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또 하는데 이때 잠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서 빌립보에 잠깐 들리게 됩니다. 그 후에 3차 선교 여행을 끝난 다음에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렸다가 로마로 압송이 되죠. 그런 과정에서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빌립보서가 되겠습니다. 그때 쓴 편지가 빌립보서가 되겠습니다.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을 때 썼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빌립보서의 기록 목적이 몇 가지 있는데, 물론 제일 큰 기록 목적은 빌립보 교인들로 하여금 바른 믿음을 잘 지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외에 더 구체적인 기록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빌립보 교회에 감사하는 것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바울을 도왔습니다. 바울은 대사도였지만 생활은 궁핍했습니다. 요즘에 종교 지도자들, 유명한 종교 지도자들 중에도 물론 궁핍한 분들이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요즘에는 다 제도가 정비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더군다나 유명한 분들은 생활이 안정이 되어 있겠죠. 근데 대사도 바울인데 생활은 궁핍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자기를 물질과 마음으로 돕는 빌립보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쓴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록 목적이 있는데 자기를 변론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에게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얼핏 생각할 때에 바울에게도 대적이 있었다, 적이 있었다 하는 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는데요. 근데 그건 우리의 생각이고 바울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생각이 달라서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괴롭히는 사람들은 교회 밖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고 교회 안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부득불 자기를 변론할 필요를 느꼈습니다.
오늘 읽은 빌립보서 3장 말씀을 보면은 바울은 자기를 변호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변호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나도 유대인이고 율법을 지켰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내세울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발견한 가장 중요한 진리는 다름 아닌 예수님입니다. 가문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율법도 아니고 예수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또 다 이루었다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12절 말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에게는 자랑스러운 과거가 있었습니다. 정통 유대인이었고 배울 만큼 배웠고 율법도 철저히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다 이룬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있었습니다. 푯대를 향해 가야 했습니다. 바울은 푯대를 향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라고 했습니다. 바울의 푯대는 아무쪼록 예수 그리스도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들로 구원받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푯대는 무엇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향할 푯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 전파이고 또 개인적으로는 성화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복음 전파와 성화의 최종적인 목표를 두고 살아야 됩니다. 돈을 벌어도 그렇고 공부를 해도 그렇고 뭘 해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제가 제가 추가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푯대가 있습니다. 그것은 큰 푯대를 향해서 나가기 위한 작은 푯대들입니다. 우선 자기 개발입니다. 혹은 자기 관리입니다. 지난주에 누가복음에서 문화 이야기를 말씀드렸죠. 문화, 은화, 문화 이야기를 말씀드렸어요. 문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주시고 그것을 잘 관리해서 남기기를 원하신다 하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주셨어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리고 또 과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개발해서 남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관리하고 무엇을 남겨야 합니까? 우리 자신의 모든 것을 관리해야 합니다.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관리. 제일 먼저 우리가 관리해야 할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입니다. 여러분 몸에 만족하시나요? 키나 외모에 만족하십니까? 만족하든 안 하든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여러분의 몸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몸 안에서 삽니다. 가끔 몸 밖으로 나갈 때가 있어요. 몸 밖으로 나갈 때. 혼이 나갔다 그러잖아요. 혼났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때 잠깐 나가는 건데, 우리는 몸 안에 삽니다. 몸 없이 우리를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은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먹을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과식해서는 안 됩니다. 술이나 담배를 조심해야 할 뿐 아니라 커피라든지 밀가루라든지 설탕이라든지 하는 음식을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먹는 즐거움이 크기 때문에 먹는 문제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면 안 되겠지만 최소한 우리 몸이 신호를 보낼 때는 자기 몸의 신호를 잘 듣고 대응해야 됩니다. 몸이 무너지면 우리의 마음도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아니겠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신비하고 너무나도 귀한 몸을 주셨습니다. 제가 지난 31일 날, 마지막 날이죠. 마지막 날 몸 조심을 해야 되는데 토요일 날 했는데 더군다나 축구를 가보려고 말았어요. 아침에 축구를 가려고 골키퍼를 해봤습니다. 골키퍼를 보다가 젊은 친구 한 40이 덜 된 친구인데 우리 팀에서 덩치도 좋고 공도 잘 차는 친구인데 제가 무리하게 공을 뻥 찼어야 되는데 차지를 않고 그 친구를 제껴가지고서 어떻게 하려다가 발목이 돌아갔습니다. 돌아가는 순간에 아, 이거 좀 많이 다쳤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뼈는 안 부러졌겠구나 하는 생각을 순식간에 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거는 몸이 회복을 하는 거예요. 회복을. 일주일 지났는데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제가 한 2주, 다음 주 한 주만 잘 회복하면 완전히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이거 재활 훈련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몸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몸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제일 기본적인 것이 먹는 것입니다. 먹는 것부터 잘 관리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난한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몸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잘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 말씀이죠. 우리의 마음은 여러 가지로 흔들립니다. 정욕으로 흔들리죠. 물욕으로 흔들리죠. 의심과 분노로 흔들립니다. 염려로 흔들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계속해서 위협을 받습니다. 지나치게 들뜬 마음도 좋지 않습니다. 요즘에 각종 바이러스 때문에 인류가 위협을 받고 있는데 사실 인류는 태초부터 마음속의 바이러스 때문에 심각한 위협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수시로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마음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잘 모릅니다. 우선 우리 마음이 관리 대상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옷이 더러우면 빨아야 되는 줄 아는 거, 또 집이 퇴락하면 수리해야 되는 줄 아는데 우리의 마음이 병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관리할 줄을 모릅니다. 우리 마음이 이상 신호를 보내면 그 이상 신호가 어디서 왔는지 빨리 살펴야 합니다. 많은 경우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몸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혹시 내 몸이 약해지지 않았는지 살피고 고쳐야 됩니다. 또 우리의 마음의 존재감이 떨어지지 않았는지 생각해야 됩니다. 은퇴한 분들이 갑자기 늙고 또 돌아가시는 중요한 이유가 자기의 존재감을 상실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존재감을 가장 쉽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섬기는 겁니다. 섬기는 거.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동네 골목에서 버려진 쓰레기를 줍는다든지 독거노인에게 도시락을 배달하든지 하는 일을 하게 되면 존재감을 이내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저렇게도 존재감을 찾을 수 없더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만 하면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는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해야 하고 또 우리의 능력을 잘 개발해야 됩니다. 저는 요즘에 아침에 운동을 못하니까 대신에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소스를 하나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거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터넷 네이버에서 가면은 매일 회화를 가르쳐 줍니다. 매일 가르쳐 주는 회화가 있어요. 근데 공짜죠, 물론. 물론 전기세 들어가죠. 그리고 데이터, 와이파이라든지 데이터를 써야겠죠. 제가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운동을 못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매일 공부할 게 있고 재밌습니다. 여러분이 새해에 뭔가 취미를 가지고 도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업에 관련해서도 작은 목표를 세워놓고 기도하면서 이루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막연히 고민만 하지 말고 매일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책도 읽고 강의도 듣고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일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것부터 도전해 봐야 됩니다. 실천하면 의외로 쉽게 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금방 뭔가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될 겁니다. 수년 고생을 할 각오를 해야겠죠. 축구선수 이영표 씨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열심히 축구를 했고 인정을 받았는데 자기가 국가대표에 못 나갔대요. 그리고 어느 날 깊은 회의에 빠졌다고 합니다. 10년 동안이나 엄청나게 노력을 했고 누구보다 잘할 수 있었는데 국가대표에 포함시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회의에 빠졌어요. 그런데 그 회의에 빠진 다음 얼마 있다가 국가대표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영표 씨가 하는 말이 뭐라고 그러면, 더디 자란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멈춰서 있는 것을 두려워하십시오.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생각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연필을 들어서 메모하고 꼼꼼히 준비하면서 새로운 목표를 위해서 도전해야 됩니다. 몰입하라 하는 말을 합니다. 몰입이라는 것은 한 가지에 몰두하는 거죠. 몰입하게 되면 난제가 풀리게 됩니다. 이것저것 산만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몰입해서 기도하고 몰입해서 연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자신감이 설 때에 행동에 옮겨야 됩니다. 예수님은 난제풀이의 명수셨죠. 예수님이 38년 동안 병으로 고생하던 사람을 고친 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병에 익숙해 있던 사람입니다. 병을 운명처럼 안고 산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을 때에 예수님을 만났고 자기가 누워있던 자리를 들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하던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일어났습니다. 평생 한 번도 일어난 본 적이 없지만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걷고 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능력입니다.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합니다. 요즘에 우리 사회가 안타까운 거는 패배의식에 많이 젖어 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사회도 그렇고 우리 교인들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한다는 그런 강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아서 일어나서지 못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일어나 보지 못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잡아주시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손을 잡고 벌떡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해서 건강해야 하고 재능을 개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것의 큰 목적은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 실현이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세 번째 선교 여행을 마친 후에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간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마음의 매임을 받아서 죽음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생명이 제일 중요한 가치죠. 그런데 죽음을 각오하고 갑니다. 바울의 사명은 말하자면 생명보다 귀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자기 관리나 개발 등은 우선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지만 그러나 자기에게 최종적인 목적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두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에 헌신해야 한다. 그러니 건강해야 한다.
아멘.
그러니 몸도 관리해야 되고 그러니 마음도 관리해야 된다. 나는 하나님 나라에 헌신한다. 그러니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자기 개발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인들의 최종적인 목표가 자기 자신이나 가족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자기부터 관리해야 하고 가족이 매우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최종적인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최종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오늘 1월 8일 새해 둘째 주일입니다. 새해 여러분 혹시 결심하신 거 있으신가요? 요즘 결심 안 하시죠? 그죠? 옛날에 어렸을 때나 결심하는 거지. 예. 아마 지치셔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요즘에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새해가 되었으니까 새해 계획을 세워보시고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표대를 향해서 늦더라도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새해를 주시고 저희들이 또 이 땅에서 지난 한 주간을 살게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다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표대를 향해서 앞으로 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표대를 향해서 갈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하나 작은 발걸음을 떼어놓을 수 있게 해주시고 최종적인 그림은, 최종적인 목표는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복음 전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기 위해서 건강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기 위해서 공부하게 하시고 또 마음 관리도 잘하게 하시고 물질도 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교회 소식.